홍명보 감독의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재선임을 둘러싼 논란이 뜨겁습니다. 과거 동료였던 선수들이 하나둘 입을 열면서 그동안 감춰져 있던 한국 축구계의 부정부패와 비리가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의혹이나 루머로 치부할 수 없는 심각한 문제로 홍명보 감독의 자진 사퇴나 대한축구협회의 와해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한국 축구의 레전드 박지성이 이례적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평소 공식적인 입장 표명을 꺼리던 그가 이번 사태에 대해 목소리를 높인 것은 그만큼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박지성은 참으로 슬프고 참담하다 며 깊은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발언은 축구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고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한국 축구는 군대식 서열 문화와 폭력적인 관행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선수들은 나이와 경력에 따라 차별받았고 경기장에서조차 이러한 문화가 만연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영표 선수가 선배인 이임생 선수를 우연히 넘어뜨렸다는 이유로 뺨을 맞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이런 불합리한 문화는 한국 축구의 발전을 크게 저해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 년 월드컵을 앞두고 부임한 거스 히딩크 감독은 이러한 관행을 과감히 타파했습니다. 유럽에서 이미 전설적인 지도자로 명성을 떨치고 있던 히딩크는 한국 축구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지만 군대식 문화와 축구협회의 부당한 개입이 발전을 가로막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는 선수 선발에 있어 협회의 압력을 단호히 거부하고 실력 위주의 선발 원칙을 고수했습니다. 히딩크의 개혁으로 한국 축구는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구타와 가혹행위가 사라졌고 선수들은 자유롭게 자신의 기량을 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신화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다시 한국 축구계의 부정부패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박지성을 비롯한 황금세대 선수들은 이러한 현상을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홍명보 감독의 선임 과정에서 드러난 문제점들은 한국 축구의 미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홍명보는 한때 박지성과 동고동락했던 동료이자 존경받는 주장이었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 이후 대표팀 선수들의 병역 혜택을 이끌어내는 데 큰 역할을 했고, 이는 박지성을 비롯한 많은 선수들이 해외 진출의 기회를 잡는 데 결정적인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홍명보의 행보는 후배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에서의 충격적인 조별 탈락 이후 벌어진 음주가무 사건은 홍명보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대표팀이 처참한 성적을 거둔 직후 술자리를 가졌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국민적 공분을 샀고 결국 홍명보는 감독직에서 물러나야 했습니다. 이후 홍명보는 울산 현대에서 지도자로서의 능력을 인정받으며 명예회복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최근 그가 국가대표팀 감독직을 다시 맡게 되면서 논란이 재점화되었습니다. 특히 그가 이전에 국가대표팀에 관심이 없다 고 말했던 것과 달리 갑작스럽게 선임된 점은 많은 의혹을 낳고 있습니다.
박지성은 이번 사태에 대해 이천이 년 월드컵 이후 많은 것이 변화할 것이라 기대했는데 이십 년이 지난 지금 달라진 것이 무엇인가 라며 깊은 실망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이번 사안이 한국 축구의 미래를 좌우할 만큼 중대하다고 보고 있으며 홍명보 감독과 축구협회의 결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히 한 감독의 선임 문제를 넘어 한국 축구의 근본적인 문제점들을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 히딩크 감독이 타파하려 했던 불합리한 관행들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는 것은 아닌지, 실력과 능력이 아닌 다른 요소들이 중요한 결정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진지하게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 축구는 지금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고 더 나아가 세계 정상급 축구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투명하고 공정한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실력 있는 선수들이 차별 없이 기회를 얻고 능력 있는 지도자들이 정당하게 평가받는 환경이 조성되어야 합니다. 박지성을 비롯한 많은 축구인들의 우려의 목소리는 한국 축구에 대한 애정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들의 충고를 귀담아 듣고 현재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홍명보 감독과 대한축구협회는 이번 사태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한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 어떤 결정이 최선인지 심사숙고해야 할 것입니다. 축구팬들 역시 이번 사태를 지켜보며 한국 축구의 미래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기적인 성과에 연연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에서 한국 축구의 발전 방향을 모색해야 합니다. 투명하고 공정한 시스템, 실력 중심의 문화가 정착될 때 비로소 한국 축구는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사태가 한국 축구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는 혁신과 발전을 추구하는 축구 문화가 자리 잡기를 기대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월드컵에서 또 다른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며 세계 축구 강국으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국 축구의 미래를 위해 우리가 고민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과제들이 있습니다. 첫째, 축구협회의 투명성과 책임성 강화가 시급합니다. 감독 선임 과정에서부터 협회 운영 전반에 이르기까지 모든 의사결정 과정이 투명하게 공개되어야 합니다. 외부 전문가들로 구성된 감사위원회를 상설화하여 협회의 모든 활동을 감시하고 평가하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의혹과 논란을 사전에 방지하고 축구팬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지도자 양성 시스템의 혁신이 필요합니다. 현재 한국 축구계에서는 선수 출신들이 은퇴 후 별다른 준비 없이 지도자로 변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때로 전문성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유럽의 선진 축구 국가들처럼 체계적인 지도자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이를 통해 전문성과 리더십을 갖춘 코치들을 양성해야 합니다. 또한 해외 유수의 축구 클럽이나 협회와의 교류를 통해 선진 축구 기술과 전술, 그리고 운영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해야 합니다.
셋째, 유소년 축구 시스템의 개선이 필요합니다. 한국 축구의 미래는 결국 유소년 선수들의 핸즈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많은 유소년 선수들이 과도한 훈련과 학업 병행의 어려움, 그리고 불투명한 미래 때문에 축구를 포기하고 있습니다. 학교와 축구를 균형 있게 병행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유소년 선수들의 인권과 복지를 보장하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또한 기술 중심의 훈련에서 벗어나 전술적 이해도와 경기 운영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합니다. 넷째, K리그의 경쟁력 강화가 절실합니다. 국가대표팀의 경쟁력은 결국 국내 리그의 수준에 달려 있습니다. K리그의 관중수를 늘리고 재정 자립도를 높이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팬 서비스 개선, 마케팅 강화, 경기장 시설 현대화 등을 통해 관중들의 경기장 방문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망한 젊은 선수들이 해외로 진출하기 전에 K리그에서 충분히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하는 정책적 지원도 필요합니다. 다섯째, 축구 문화의 성숙이 필요합니다. 승리 지상주의에서 벗어나 페어플레이 정신과 스포츠맨십을 존중하는 문화가 자리 잡아야 합니다. 선수들은 경기장 안팎에서 모범적인 행동을 보여야 하며 팬들 역시 성숙한 응원 문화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축구협회와 각 구단은 선수들과 팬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섯째, 여자 축구에 대한 지원과 관심을 높여야 합니다. 그동안 한국 축구는 남자 축구에 치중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축구 강국이 되기 위해서는 여자 축구의 발전도 필수적입니다. 여자 축구 선수들의 처우를 개선하고 리그의 규모를 확대하며 유소년 단계에서부터 여자 축구 선수 육성에 힘써야 합니다. 이는 한국 축구의 저변을 넓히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축구를 통한 사회공헌 활동을 강화해야 합니다. 축구는 단순한 스포츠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축구를 통해 사회 통합을 이루고 건강한 공동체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외계층 어린이들을 위한 축구 교실, 다문화 가정을 위한 축구 프로그램, 노인들의 건강 증진을 위한 걷기 축구 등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축구가 우리 사회의 긍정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스포츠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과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오랜 관행과 이해관계의 충돌, 그리고 변화에 대한 두려움 등 많은 장애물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이천이 년 월드컵을 통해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이뤄낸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우리는 하나로 뭉쳐온 국민이 열광하는 축구 드라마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때의 열정과 도전 정신입니다. 현재의 위기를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삼아 한국 축구의 백년 대계를 세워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축구협회, 구단, 선수, 팬, 그리고 모든 축구 관계자들의 협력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한국 축구의 주인공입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꿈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세계를 놀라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 축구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힘을 모아 전진합시다.